이야.
정말?
이걸 올려줄게. <laughs> 자, 갈게요. 야, 오늘 날씨 미쳤다.
하나 하고 와, 고기가 있어 이거.
가을이네. 자연을 달려야지. 이야, 산세 멋있다. 와, 구름이요. 완전. 오늘부로 오빠 1일이다.
내 정색한 거 봤어?
<laughs> 이야.
안 힘든다는.
<laughs> 문제야. <laughs> Don't be afraid.
어? 어, 형님, 뭐 하시려고?
아무것도 안 해요. 네, 장갑이라도 끼워주고.
아, 그래요? 안 넣어도 돼, 그냥.
야, 이 돌판 이거 장난 아닌데?
뭘 하는데? 소주 넣는 거야?
태양 뒤에 비춘 안주부의 모습.
여기 뭐야. 다 먹을 때쯤 부추 넣으라는데? 다 익었어. 이거 그냥 먹어도 돼, 이제.
김치를 올릴까?
김치?
올려도 돼.
아, 올리는 게 낫겠죠?
올려도 돼.
근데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.
뭐, 올려도 되고.
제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없는데.
그래? 요즘 매운 거 되게 좋아해.
지 입으로 지가.
그런 거 당당하게 얘기해.
그거 지가 얘기한 거야.
아, 그래요?
응.
내가 있잖아.
지가. 응.
자존감이 좋네.
되게 시원시원한 그런 <laughs> 성격 같은데?
자존감이 있네.
냉장고 터는 사람.
이런 건 찍지 마.
아니 저기 캔맥주 없나? 캔맥주 있을 텐데?
아니. 또 어땠어?
Very very fantastic.
봐봐 어떻게 하는 건지. 자, 오늘 하루 어땠어요?
잠깐만! 잠깐만!
이걸 올려줄게. <laughs>
어?
오.
서비스 나오신 것 같은데.
이렇게 해서
이거 먹어도 돼,
한 명 줘봐, 누구.
이 지금 여기 안에
한 명 누구.
저기 맥주 먹을게.
왜요, 양주요?
나 양주 안 먹은 지 한
어?
다 떨어질 것 같은데 벌써?
형님, 다음부터 저런 거에다가 희석해서 만들어 놓으세요.
빠바바밤바.
고기가 반가운 거지, 고기가.
아니야.
내가 반가운 게 아니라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.
아니야, 고기를 가져온 오빠가 반가운 거지.
형님 이쪽으로.
형님 저쪽으로
고기가 반가운 거지.
아니야.
어?
아니라고.
야, 볶음밥.
그러니까. 아니, 바꿔.
와.
저 딸이 없어요, 딸.
어때? 약간 돼요, 형님?
우와.
딸한테 먹여야.
샤워해도 되고. 네네.
이거 맛집이에요.
억장이야 이게.
저 그릴도 있어요.
먹을 때는 좀
사골 참고.
이것도 로얄 벌써
벌써
올라갔어.
기울어졌잖아.
올라가.
올라갔어.
네?
아니
아니, 올라가는 찍으라.
아니야,
올라가서 찍어줘.
대충 막 찍어줘.
그냥 밥은 잘 안 해.
그럴까? 사이즈 안.
코에 뭐야, 쟤?
어? 커피.
미치겠다.
얼른 오세요.
멋있다.
야. 어서.
야,
소고기. 저기.
알겠어요. 아니, 이걸 내가 말하면 좀 그러니까 주변에서 얘기해줘야지. 어우,
주디 중요하다.
찬조해줄 수 있을 때 하는 얘기예요.
어떻게 뭐 저기 나설 수가 없어. 거기가.
끝났어.
사실 내가 꼴등이야.
야, 맨날 일.
이제 사실 내가 꼴등이야.
아니,
뭐라고요?
복숭아
복숭아가 손이 많이 가네요.
힘들어 힘들어. 대박.
널 미워할 수가 없어.
야, 대박이다, 너 야.
쟤 혼자 뒤져서 막 꺼내.
아이고, 야.